반가워요. 동화의 숲이에요. 여우와 포도밭. 어느 더운 여름날, 배고픈 여우 한 마리가 숲속을 헤매고 있었어요.
아우, 뭐라도 먹을 게 없을까?
그때 멀리에서 달콤한 향기가 풍겼어요. 여우는 코를 킁킁거리며 향이 나는 곳을 따라갔어요. 그리고 작은 포도밭을 발견했어요. 푸른 잎 사이에서 달고 반짝이는 포도송이가 주렁주렁 달려 있었어요. 여우는 침을 꿀꺽 삼켰어요.
아, 저 포도만 먹으면 하루 종일 배부를 텐데.
하지만 문제는 포도밭은 높은 울타리로 둘러싸여 있었고 그 사이의 작은 틈은 여우 몸보다 훨씬 좁았어요. 여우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분명히 방법이 있을 거야.
여우는 울타리를 발로 밀어보고 머리를 끼워도 보고 마침내 작은 구멍을 발견했어요. 하지만 몸은 들어가지 않았어요. 여우는 생각했어요.
그래, 며칠만 굶어보면 몸이 작아지겠지.
그래서 여우는 이틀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았어요. 힘들었지만 포도만 생각하며 버텼어요. 드디어 여우는 포도밭 틈에 쏙 들어갈 만큼 작아졌어요.
드디어 들어왔다. <laughs>
여우는 잔뜩 포도를 먹기 시작했어요. 새콤달콤한 포도가 너무 맛있어서 배가 빵빵해질 때까지 먹었죠. 하지만 이제 나가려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어? 왜 안 나가지지?
여우배가 포도를 잔뜩 먹어서 어, 다시 커져버린 거예요. 여우는 울타리 안에서 한참을 끙끙댔어요. 결국 굶주린 여우는 다시 며칠을 굶고 몸이 작아졌을 때 겨우 밖으로 나올 수 있었어요. 밖으로 나온 여우는 힘없이 중얼거렸어요.
욕심을 부렸더니 결국 얻은 것도 잃은 것도 없네. 어.
그리고 천천히 숲속으로 사라졌답니다.
여우는 그날 이후 욕심을 부리기보다 필요한 만큼만 만족하는 법을 배우게 되었어요. 황금뱀의 보석. 옛날 어느 마을에 길을 떠돌며 일거리를 찾아다니는 가난한 나그네가 있었어요. 어느 더운 여름날, 나그네는 숲길을 홀로 걷고 있었어요. 배는 고프고 지친 마음에 잠시 큰 나무 아래에 앉아 쉬고 있었죠. 그런데 바스락, 바스락, 풀숲에서 금빛이 반짝이며 무언가가 다가오고 있었어요. 나그네는 깜짝 놀라 일어섰어요. 하지만 그곳에 나타난 건 노란 햇빛처럼 반짝이는 황금빛 뱀이었어요. 뱀이 부드럽게 말했어요. 두려워하지 말게. 나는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뱀이네. 오히려 자네에게 작은 선물을 주고 싶어. 뱀은 입에서 작은 보석 하나를 꺼냈어요. 햇빛을 받으니 빗방울처럼 반짝였어요. 이 보석은 자네에게 필요한 도움을 줄 걸세. 나그네는 놀랐지만 정중히 고개를 숙여 보석을 받았어요. 그날 이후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나그네는 우연히 좋은 일을 맡게 되고 작은 돈이 조금씩 모이기 시작했죠. 사람들도 그를 도와주었어요. 아, 이건 다 그 황금뱀의 보석 덕분일까? 시간이 지나 나그네는 배고픔에 시달리지 않을 만큼 조금은 편안한 삶을 살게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문득 숲길에서 들려오는 익숙한 소리. 바스락, 바스락. 황금뱀이 조용히 모습을 드러냈어요. 여행자여, 혹시 내가 준 보석을 돌려줄 수 있겠나? 나그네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그 보석이 없으면 다시 예전처럼 돌아갈 수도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나그네는 천천히 깊게 숨을 들이쉬더니 정직하게 대답했어요.
어, 물론입니다. 당신이 제게 맡긴 것이니 당신이 원하신다면 돌려드려야지요. 나그네는 조심스럽게 보석을 두 손에 올려 뱀에게 내밀었어요. 그러자 황금뱀이 따뜻한 눈빛으로 말했어요. 고맙네. 나는 자네의 마음을 알고 싶었네. 보석이 아닌 정직함을 지키는 사람이 <laughs> 진짜 복을 누리는 법이지. 그리고 뱀은 보석을 다시 나그네의 손 위에 올려두었어요. 이 보석은 이제 진정으로 자네 것이네. 황금뱀은 빛처럼 사라졌고 그날 이후 나그네는 마음까지 더욱 풍요로운 사람이 되었답니다. 사람들은 나중에 이 이야기를 들으며 말했어요. 정직한 마음은 그 어떤 보석보다 더 빛난다는 걸. 빵 한 조각의 기적. 옛날 어느 마을에 아주 가난한 소년이 살고 있었어요. 소년은 아침부터 일을 도왔지만 먹을 것이 거의 없었죠. 어느 날 마을의 빵집 주인이 소년을 부르며 말했어요. 얘야, 오늘은 남은 빵이 한 조각 있단다. 가져가서 먹어라. 소년은 두 손으로 빵을 꼭 잡고 감사하게 인사를 했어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빵은 따뜻했고 고소한 냄새가 났어요. 소년은 너무 배가 고파서 당장 한 입 베어물고 싶었지만 집에 계신 어머니와 함께 먹고 싶어 조심히 들고 길을 걸었어요. 그런데 길 한쪽에 허름한 옷을 입은 어떤 남자가 힘없이 앉아 있었지 뭐예요. 배를 부여잡고 금방이라도 쓰러질 것만 같았죠. 소년은 발걸음을 멈추고 조심히 다가갔어요.
어, 아저씨, 괜찮으세요?
남자는 지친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어, 하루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했단다.
소년은 손에 든 빵을 내려다보았어요. 배에서는 꼬르륵 소리가 났지만 눈앞의 남자가 더 배고파 보였어요. 소년은 조심스럽게 빵을 반으로 나누었어요. 그리고 작은 조각을 남자에게 내밀었지요.
아, 아저씨, 저 이거라도 드세요.
남자는 놀란 눈으로 빵을 바라보다가 천천히 미소를 지었어요. 아이고, 고맙구나. 네 마음이 정말 따뜻하구나. 소년은 빵이 줄어들었지만 마음은 이상하게 더 든든했어요. 며칠 뒤 소년의 집에 큰 걱정이 생겼어요. 어머니가 아파서 약을 사야 했는데 아유, 이런, 돈이 없었죠. 소년은 어쩔 줄 몰라 눈물을 글썽이며 약국 앞에 서 있었어요. 그때 다가온 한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며칠 전 빵을 나누어 주었던 바로 그 남자였어요. 남자는 손에 약봉투를 들고 말했어요. 그날 네가 나눠준 작은 빵이 나에게 큰 힘이 되었단다. 이번엔 내가 너를 도울 차례구나. 소년은 놀라움과 기쁨으로 눈을 크게 떴어요. 어머니는 약을 받고 다시 건강을 되찾았고, 소년은 오래도록 그날을 잊지 않았어요. 그날 소년은 깨달았답니다. 작은 나눔도 마음을 움직여 큰 기적이 되어 돌아올 수 있다는 것을요. 동화의 숲에서 또 만나요. 안녕.